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미시와 메노나이트의 놀라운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아미시 사람을 메노나이트로 착각하는 것이 실제로 큰 불쾌감을 초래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정말 그렇게 다를까요? 진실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몰라요. 두 그룹은 같은 기원을 가지고 있지만 생활 방식, 일하는 방법, 그리고 예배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전에 누군가가 이 두 이름을 혼동했을 때 반응이 정말 격렬했어요. 마치 갑자기 온도가 뚝 떨어진 것처럼 그 순간의 침묵은 오싹했답니다. 아무도 말을 꺼내지 못했어요. 자, 아미시와 메노나이트의 가장 놀라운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죠. 그들은 역사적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그들의 생활 방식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은 마차와 보닛에 대해 들어봤겠지만 그 뒤에는 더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어요. 이 이야기는 아미시와 멘노나이트 두 그룹을 보는 여러분의 시각을 영원히 바꿀지도 몰라요. 영원히 바꿀지도 몰라요. 영원히 바꿀지도 몰라요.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아침 여러분이 아는 모든 사람들, 친구들, 가족들이 여러분을 완전히 무시하기로 결정했어요. 어떤 아미시 공동체에서는 이것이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완전한 사라짐을 의미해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가족들에 둘러싸여 앉아있지만 아무도 여러분의 눈을 마주치지 않아요. 접시가 지나가도 여러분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대우받고 말을 해도 그 말은 침묵 속으로 사라져요. 이것이 바로 외면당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평생 알고 있던 세상에서 지워지는 것입니다. 아미시는 외면하기를 공동체의 무결성을 보호하는 방법으로 보고 있어요. 그들에게는 이게 길을 잃은 구성원을 되돌리기 위한 가혹하지만 필수적인 조치라고 생각해요. 교회 규칙을 어기는 것은 외부인과 결혼하거나 현대 기술을 채택하는 것과 같은 결과를 가져오며 가장 엄격한 그룹에서는 구원이 보장되지 않아요. 두 번째 기회는 없죠. 하지만 메노나이트는 어떨까요? 아미시와 달리 그들의 접근 방식은 훨씬 더 관대해요. 일부 메노나이트 그룹은 여전히 외면하기의 한 형태를 실천하지만 그 중심에는 대화와 화해가 있어요. 완전한 거부 대신 그들은 얘기해보자, 돌아갈 방법을 찾아보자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는 엄격한 시행보다는 두 번째 기회에 대한 것이죠. 이 차이는 이 두 그룹이 신앙을 해석하는 방식을 드러내요. 아미시에게 외면하기는 전통을 지키는 것이고 메노나이트에게는 치유와 구원의 문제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외면당한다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나요? 용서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영원히 떠나고 싶을까요? 아미시와 메노나이트의 삶의 깊은 현실을 탐구하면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것이 극단적으로 보인다면 그들이 현대 기술을 어떻게 다루는지 들어보세요.
말이 끌고 가는 마차에서 소셜 미디어까지 그 차이는 여러분을 말문이 막히게 할지도 몰라요. 여러분은 하루를 핸드폰 없이 지낼 수 있을까요? 전기, 자동차, 인터넷 없이 일주일은 어떨까요? 아미시에게 이것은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그들의 현실이에요. 그들의 현대 기술 거부는 전통에 대한 깊은 헌신에서 비롯된 가장 매력적인 측면 중 하나입니다. 아미시 작업장에 들어가면 신선하게 자린 나무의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워요. 유일한 빛은 천장에서 걸린 랜턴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빛으로 잘 사용된 손도구들이 줄지어 서 있는 벽에 비춰져요. 밖에는 말이 끌고 가는 마차가 자갈길에 대기하고 있어 정스럽게 제작된 가구를 시장으로 운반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기계의 웅웅거림이나 핸드폰의 소음은 없고 오직 숙련된 손들이 정밀하게 모든 조각을 다듬는 리드미컬한 소리만이 들려요. 이것은 단순한 향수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아미시는 전기와 자동차를 거부하는 것을 단순함, 겸손, 외부 세계와의 분리를 유지하는 방법으로 보고 있어요. 이 헌신은 이천이십사 년이 되어도 변함이 없죠. 하지만 놀라운 점은 같은 종교적 뿌리를 가진 메노나이트는 기술에 대해 훨씬 더 유연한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많은 멘노나이트 공동체는 자동차를 소유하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며 심지어 소셜미디어를 받아들이고 있어요. 맞아요. 메노나이트가 틱톡에 존재해요. 전통 의상을 입은 누군가가 레시피나 일상적인 생각을 공유하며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적응은 더욱 발전해요. 메노나이트는 교육을 위해 인터넷을 사용하고 온라인 비즈니스를 운영하며 심지어 가상 교회 서비스에 참석하기도 해요. 그들은 여전히 단순함을 우선시하지만 현대 기술과 그들의 신앙을 결합할 방법을 찾았어요. 아미시는 현대의 방해 요소와 떨어져 사는 것에 대해 깊은 자부심을 느껴요. 그들은 이 선택이 공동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영적 가치에 집중하도록 도와준다고 믿어요. 반면 많은 메노나이트는 기술을 도구로 보고 신앙을 공유하고 현대 세계를 탐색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여겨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전통을 지키기 위해 핸드폰이나 자동차를 포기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기술이 실제로 신앙을 강화할 수 있다고 믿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하지만 기술은 이 두 공동체 간의 많은 차이점 중 하나에 불과해요. 다음으로 성 역할에 대한 그들의 관점과 그 역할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알아보죠.
수세기 동안 아미시와 멘노나이트 여성들은 깊이 뿌리내린 전통에 따라 살았어요. 가정을 돌보고 헌신적인 어머니가 되며 교회 생활에 조용히 참여했죠. 하지만 많은 현대 멘노나이트 공동체에서는 조용한 혁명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성들이 리더십 역할을 맡고 집사, 장로, 심지어 성직자로서 활동하고 있어요. 일부는 온라인 세계를 받아들이며 자신의 신앙, 문화, 일상을 공유하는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미시와 비교하면 그곳에선 전통이 굳건히 지켜지고 있어요. 남성들은 계속해서 주요 결정을 내리며 리더십을 유지하고 여성들은 가정을 돌보며 가족을 지원하는 데 헌신하고 있어요. 아미시 여성이 강단에 서거나 집 밖에서 경력을 쌓는 것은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례로 서른 대의 멘노나이트 여성인 사라를 생각해보세요. 그녀는 교회의 청소년 그룹을 이끌면서 수만 명의 시청자를 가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녀의 콘텐츠는 메노나이트의 삶, 전통적인 레시피, 신앙에 대한 성찰, 그리고 현대 세계와의 균형을 맞추는 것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제공합니다. 사라의 이야기는 멘노나이트 여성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기회의 증가를 보여주는 한 예일 뿐이에요. 하지만 그것은 도전 없이 오지 않았어요. 보수적인 목소리들은 그녀의 온라인 존재가 전통의 한계를 넘어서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해요. 그러나 사라는 그녀가 단순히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의 신앙을 나누고 있다고 믿어요. 그녀는 기술을 사용해 자신의 공동체를 넘어 사람들과 연결되고 있어요. 멘노나이트 여성들은 리더십 역할을 맡고 비즈니스를 시작하며 심지어 가상 성경 공부를 주최하고 있어요. 이는 아미시 여성의 세계와 극명한 대조를 이루죠. 아미시 여성들은 주로 가정과 가족에 중점을 두며 공적 리더십으로 나아가는 경우는 드물어요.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제약에 관한 것이 아니에요. 아미시 여성들은 그들의 역할에 깊은 자부심을 느끼며 그것이 공동체의 힘의 근본이라고 생각해요. 그들의 전통은 그들의 삶의 방식을 정의하며 그 안에서 조용하지만 강력한 목적의식을 찾고 있어요. 성 역할의 차이가 이렇게 뚜렷하다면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하지만 그 전에 잠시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되며 그 대가로 여러분에게 세계 각국의 가장 매혹적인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아미시와 멘노나이트 공동체의 결혼은 항상 개인적인 결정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것은 신앙과 전통에 대한 헌신입니다. 두 그룹 모두 그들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신앙 내에서 결혼하는 것을 믿고 있어요. 하지만 이 규칙이 시행되는 방식은 극명하게 다릅니다. 아미시에게 이 규칙은 절대적이에요.
외부인과 결혼하는 것은 단순히 권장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메노나이트는 경계가 서서히 변화하고 있어요. 일부 현대 멘노나이트 공동체에서는 외부인과의 결혼이 조심스럽게 허용되지만 보통 교회 지도자의 세심한 지도가 필요하죠. 신앙 외부의 누군가와 사랑에 빠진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렇게 할 경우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아미시 커플에게 이것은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그들의 엄격한 전통은 두 파트너가 결혼 전에 아미시 교회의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요구해요. 이 규칙을 어기면 가족과 공동체로부터 완전히 분리될 수 있습니다. 메노나이트에게는 결과가 덜 심각하지만 여전히 중요해요. 일부 외부인과의 결혼이 허용되지만 종종 검토와 비판이 따르며 비메노나이트 배우자가 신앙의 핵심 요소를 받아들일 것으로 기대되죠. 생각해보세요. 사랑을 위해 여러분이 아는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가족, 집, 그리고 여러분의 전체 삶의 방식. 아미시 결혼식은 간단하지만 강력한 행사입니다. 의식은 소박한 헛간에서 이루어지며 나무 벤치와 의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밖에서는 말이 끌고 가는 마차가 먼지 길에 줄지어 서 있고 손님들이 신랑과 신부가 서약을 준비하는 동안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내부 공기는 갓 구운 빵과 수제 파이의 향기로 가득 차 있으며 뒤따를 잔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결혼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앙, 가족, 그리고 공유된 믿음의 결합입니다. 수제 결혼식 드레스에서부터 집에서 만든 음식으로 덮인 긴 테이블까지 모든 세부 사항은 그들의 단순함과 전통에 대한 헌신을 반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사랑이 항상 먼저 와야 할까요? 아니면 전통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들은 결혼에 대해 엄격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외부 세계와 전혀 상호작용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들어보세요. 아미시와 메노나이트가 현대 사회와 어떻게 교류하는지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외부 세계와의 상호작용에 관해서는 아미시와 메노나이트는 극명하게 다릅니다. 아미시는 고립된 삶을 살며 현대 사회와 거리를 두고 그들의 생활 방식을 보존하고자 합니다. 그들의 공동체는 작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비아미시 이웃들과 종종 분리되어 있습니다. 반면 메노나이트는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그들은 고등교육을 환영하고 전문 직업을 추구하며 심지어 세계 각지를 여행합니다. 대학 강의실에서 비즈니스 벤처에 이르기까지 메노나이트는 현대사회와 교류하면서도 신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대조는 전통을 분리함으로써 보존하는 것과 변화에 적응하면서 믿음을 유지하는 것의 핵심 차이를 드러냅니다. 조용한 계곡에 자리 잡은 아미시 정착지를 상상해보세요.
나무 헛간이 소박한 집 옆에 서 있고 멀리서 말이 끌고 가는 마차 소리가 흙길을 따라 울려 퍼집니다. 삶은 느리게 의도적으로 흐르며 오랜 관습에 따라 안내됩니다. 모든 사람은 서로를 알고 낯선 사람은 드물죠. 이제 몇 마일 떨어진 곳에 멘노나이트 대학 캠퍼스가 에너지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학생들은 커피를 마시며 신학과 사회 문제에 대해 토론하고 노트북을 열고 핸드폰을 손에 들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활기차고 깊이 뿌리내린 신앙과 현대적 영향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여기서 전통은 고립이 아니라 변화하는 세계에 믿음을 엮어가는 것입니다. 이 두 삶의 방식 사이에는 조용한 긴장이 있습니다. 아미시는 세상을 멀리 두어 그들의 유산을 보호하고 메노나이트는 진보를 수용하며 뿌리에 충실하려고 합니다. 두 가지 접근 방식 모두 위험을 동반하며 한쪽은 전통을 완전히 잃을 수 있고 다른 한쪽은 서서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이 두 그룹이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이 다르다면 그들의 의복도 같은 단순한 가치를 반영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정말로 같은 옷을 입고 있을까요? 그 대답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아미시와 메노나이트를 생각할 때 아마도 수수하고 구식의 옷차림이 떠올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다양해요. 아미시에게 복장은 엄격하게 통일되어 있지만 긴 드레스, 어두운 정장, 보닛으로 구성되어 있는 반면 메노나이트의 의상은 다양한 범위를 포함합니다. 일부 메노나이트는 거의 아미시처럼 옷을 입지만 다른 이들은 청바지, 블라우스, 심지어 운동화 같은 현대적인 옷을 입습니다. 맞아요. 일부 메노나이트는 여러분과 같은 가게에서 쇼핑을 해요. 전통과 현대의 혼합은 이 그룹에 대한 일반적인 고정관념에 도전합니다. 잠시 아미시 공동체로 들어가 보세요. 손으로 짠 천의 질감을 느껴보세요. 거칠지만 내구성이 뛰어나죠. 한 여성이 보닛의 리본을 조심스럽게 묶고 부드러운 천이 그녀의 긴 머리카락에 스치는 소리가 들려요. 근처에서는 넓은 챙이 있는 모자를 쓴 남성들이 태양으로부터 얼굴을 가리고 그들의 멜빵이 움직일 때마다 살짝 당겨집니다. 이제 멘노나이트 교회 예배를 상상해보세요. 일부 여성들은 전통적인 수수한 드레스를 입고 주름이 너무 뚜렷해 앉을 때마다 천이 소리나게 움직입니다. 다른 이들은 단정하면서도 현대적인 복장을 입고 청바지에 잘 다려진 블라우스를 매치합니다. 한 젊은 멘노나이트 소년은 간단한 따른 머리를 하고 짧고 실용적인 머리 스타일의 친구와 친근하게 손을 흔듭니다. 이러한 미세하지만 뚜렷한 차이는 각 그룹이 신앙과 개성을 어떻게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지를 반영합니다.
아미시에게 의복 단순한 겸손한 복장이 아니라 겸손과 공동체의 상징입니다. 남성들은 어두운 정장과 멜빵, 넓은 챙이 있는 모자를 착용하며 수염은 항상 덕수염 없이 기릅니다. 여성들은 긴 드레스와 앞치마, 보닛을 입으며 그들의 머리카락은 미덕의 상징으로 잘리지 않습니다. 머리카락을 다듬는 것은 드물며 이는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반면 메노나이트는 겸손에 대한 보다 폭넓은 접근 방식을 취합니다. 일부는 여전히 엄격한 복장 규정을 따르지만 다른 이들은 현대 패션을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 한 메노나이트 여성이 청바지나 비즈니스 수트를 입을 수 있지만 그 컷이 겸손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헤어스타일도 다양하게 나타나며 일부는 전통적인 긴 머리를 선호하고 다른 이들은 짧고 실용적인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메노나이트 복장의 이러한 다양성은 그들이 현대 세계에 대한 개방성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복장 규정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전통이 우리가 입는 것을 정해야 할까요? 아니면 개인의 선택이 더 중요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렇다면 교육은 이 모든 것에 어떻게 맞아떨어질까요? 아미시와 메노나이트 학교의 차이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몰라요. 여러분의 교육이 일찍 끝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미시 청소년들에게는 그게 현실이에요. 그들은 초등학교를 마친 후 교실을 떠나 농사, 목공 또는 가사일을 배우는 hands-on 학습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전통을 보존하기 위한 헌신입니다. 그에 비해 메노나이트 청소년들은 고등교육을 추구하도록 장려받아요. 일부는 고슨 대학교, 이스턴 메노나이트 대학교, 블러프턴 대학교와 같은 잘 알려진 기관에 다니기도 합니다. 아미시는 연장된 교육이 그들의 생활 방식을 약화시킬 수 있다고 두려워하지만 메노나이트는 교육을 성장의 도구로 보고 신앙을 유지하면서 지식을 넓힐 수 있는 방법으로 여기고 있어요. 제이콥이라는 아미시 청소년을 생각해보세요. 그는 아버지의 지켜보는 가운데 목공을 배우며 하루를 보냅니다. 신선하게 잘린 나무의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그는 테이블 다리를 조각하며 자신의 기술과 인내를 반영하는 곡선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엠마라는 메노나이트 대학생을 만나보세요. 그녀는 도서관에 앉아 신학 교과서를 넘기며 최신 에세이를 위한 노트를 적고 있습니다. 방 안은 조용한 대화로 가득 차 있고 학생들은 신앙과 봉사에 대한 아이디어를 토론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교육을 통해 변화를 만들고 싶어 하며 아마도 국제 원조나 도움이 필요한 공동체에서 가르치는 일을 꿈꾸고 있을 것입니다.
제이콥과 엠마는 모두 신앙과 깊은 연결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의 미래는 전혀 다릅니다. 제이콥의 세계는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는 반면 엠마의 세계는 끝없는 기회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의 뚜렷한 대조는 그들의 공동체 가치관을 강조합니다. 아미시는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생활 방식을 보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노나이트는 배우는 것을 신앙과 현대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교육의 차이는 그들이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서 더 큰 분열을 초래합니다. 메노나이트 졸업생들은 선교 활동을 위해 해외로 여행할 수 있지만 아미시는 그들의 밀접한 공동체를 넘어서는 일이 드물죠. 그리고 그들의 신앙을 전파하는 방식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한 그룹은 전도를 수용하는 반면 다른 그룹은 스스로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의 전도 접근 방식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몰라요. 아미시는 그들의 신앙을 가까이 두고 메노나이트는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신앙을 전파하는 데 있어 이 두 그룹은 매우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합니다. 아미시는 조용한 헌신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문을 두드리거나 대륙을 가로질러 신앙을 나누는 것을 하지 않아요. 대신 그들의 생활 방식이 스스로를 말하게 합니다. 단순한 생활, 근면한 노동, 그리고 겸손이죠. 그들의 목표는 개종이 아니라 그들의 유산을 보존하고 후세에 전하는 것입니다. 반면 메노나이트는 훨씬 더 외향적인 접근 방식을 취합니다. 그들은 가서 전하라는 성경의 부름을 매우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메노나이트는 전 세계로 나아가 집을 짓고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며 재난구호 활동에 참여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들에게 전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아미시 공동체가 헛간을 짓기 위해 함께 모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웃들이 나란히 일하며 나무 기둥을 들어 올리고 그들의 손은 수년간의 노동으로 굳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전도의 방식이며 조용하고 변함없는 헌신을 통해 신앙을 살아내는 것이죠. 이제 재난으로 집을 잃은 가족을 위해 집의 구조를 세우는 메노나이트 자원봉사자 팀을 상상해보세요. 근처에서는 메노나이트 간호사가 무료 클리닉에서 아픈 아이를 돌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명은 분명합니다. 봉사를 통해 신앙을 전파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희망과 구호를 가져다 주는 것이죠. 아미시는 그들의 문화와 전통을 보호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메노나이트는 그들의 신앙과 연민의 메시지를 가능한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두 가지 길 모두 깊은 헌신이 필요하지만 그들의 방법은 매우 다릅니다. 메노나이트 선교사가 먼 마을에서 봉사하기 위해 집을 떠나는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더위와 피로, 새로운 언어와 관습을 배우는 도전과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보상은 무엇일까요? 깊은 목적의식입니다. 그들에게 이러한 희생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신앙의 표현입니다. 이제 아미시 가족이 자녀에게 자수의 섬세한 기술이나 팥을 갈기 위한 훈련을 가르치는 모습을 대조해 보세요. 그들의 희생은 다릅니다. 현대의 편리함에서 벗어나고 더 쉬운 삶의 유혹을 거부하며 그들의 전통을 고수하는 선택입니다. 그들의 설교는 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들은 조용히 신앙을 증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그룹이 모여 예배를 드릴 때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미시 교회 서비스는 간단한 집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며 메노나이트 성전과는 어떻게 비교될까요? 교회 서비스를 생각할 때 여러분은 아마 높은 첨탑과 사람들로 가득 찬 좌석, 울려 퍼지는 찬송가, 그리고 모두가 일요일에 가장 잘 차려입은 모습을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아미시 공동체에서는 그 경험이 훨씬 더 간단합니다. 매주 일요일, 아미시 가족들은 누군가의 집에 모입니다. 가구는 옆으로 치워지고 나무 벤치와 의자들이 놓입니다. 서비스는 펜실베이니아 더치어라는 독일 방언으로 진행되며 찬송가, 성경 읽기, 그리고 간단한 설교에 초점을 맞춥니다. 화려한 제단이나 개인적인 간증은 없고 단지 겸손한 신앙의 표현이 있습니다. 반면 메노나이트 서비스는 여러분에게 더 익숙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모임은 그룹에 따라 전통적이거나 현대적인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일부 서비스는 여전히 전통적인 언어를 사용하지만 많은 경우 영어로 진행되어 방문자들에게 더 접근하기 쉽습니다. 메노나이트 예배는 종종 더 개인적인 표현을 포함하며 기도, 성찰, 심지어 간증이 포함됩니다. 그들의 교회는 간단하지만 프로젝터나 악기와 같은 현대적인 요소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아미시 서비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른 아침, 부드러운 햇빛이 평범한 농가의 레이스 커튼을 통해 비칩니다. 공기는 갓 구운 빵과 나무 광택제의 희미한 향기가 감돕니다. 남성들은 한쪽에, 여성들은 다른 쪽에 앉고 아이들은 조용히 벤치에서 가만히 있습니다. 설교자는 종종 공동체의 일원으로 차분하고 안정된 목소리로 이야기합니다. 찬송가는 아카펠라로 불려지며 그들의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멜로디가 방을 가득 채웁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배가 아니라 그들의 단순함, 겸손, 그리고 전통에 대한 헌신을 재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메노나이트 서비스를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소박한 교회 건물에 들어가고 가족들이 따뜻한 미소로 서로 인사합니다.
공간은 밝고 환영받는 분위기로 햇빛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통해 쏟아져 들어옵니다. 기타가 부드럽게 연주되며 회중이 영어로 현대적인 찬송가를 부릅니다. 이후 한 젊은 여성이 신앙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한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것은 공동체와 개성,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영적 경험입니다. 두 그룹 모두 이러한 서비스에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배하는 방식의 대조는 각 공동체가 신앙과 주변 세계와 어떻게 관계를 맺는지를 반영합니다. 아미시와 메노나이트는 한때 공유된 신앙과 가치를 바탕으로 하나의 공동체를 형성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길은 diverge 되어 두 개의 뚜렷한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하나는 전통의 뿌리를 두고 다른 하나는 현대 생활과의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변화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함께 해왔으니 분명 여러분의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분명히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거예요. 다음에 어떤 나라를 다뤄주었으면 좋겠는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 멋진 모험에 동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봐요.